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제 이름은 죠단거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컨텐츠는 종족별 가이드 2부입니다. 시작에 앞서서 게임을 즐기실 때 종족이 딱히 상관없다면 다른 영상을 시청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그리고 종족마다 끝부분에 간단 정리를 해놓았으니 요약을 보고 싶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에 있는 시간으로 이동하시면 됩니다. 종족 특성은 크게 고유 사용 기술, 추가 보조 능력치와 보조 능력, 생활 능력 이렇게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일단 고유 사용 기술에 어울리는 컨텐츠와 보조 능력치와 부가 능력에 적합한 직업, 생활 능력에 어울리는 전문 기술과 부가적인 컨텐츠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오크입니다. 오크의 사용 기술은 피해 경로입니다. 전투력과 지능이 상승해요. PVP에선 가끔 피해 경로만 썼을 때 매직이를 소모하는 사람이 몇몇 있습니다. 이런 걸 유도할 때 좋고 마음 놓고 때릴 수 있는 PVE에서 특히 좋은 기술입니다. 전투력과 주문력 상승이라 어떠한 직업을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아직은 말이죠. 오크는 추가 보조 능력치와 생활 능력이 없지만 독특한 부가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강인함과 지배인데요. 우선 강인함은 기절의 지속시간을 감소시켜요. 겨우 20%라고 생각되지만 1초가 중요한 PVP에선 굉장히 좋은 기술입니다. 마지막으로 지배입니다. 소환수의 공격력이 1% 상승해요. 다른 직업군은 체감이 잘 안들지만 부정 죽음의 기사, 야수, 생존사냥꾼, 악마 흑마법사 같이 소환수의 비중이 많은 직업은 이런 소환수가 이런 소환수가 됩니다. 오크를 정리하면 다음은 언데드입니다. 야온 언데드의 사용 기술은 두 개나 됩니다. 하나는 시체 먹기입니다. 컨셉 기술이라는 생각이 들긴 하지만 10초 동안 무려 피를 35%나 회복하기 때문에 그냥 음식을 드세요. 정 음식이 없을 땐 좋지만 먹을 수 있는 시체도 한정적이라 그렇게 좋은 기술이라고 생각은 안 드네요. 다음은 포세이큰 만세가 아니라 포세이큰의 의지입니다. 현혹, 공포, 수면 효과를 제거하는데 다른 군중 제어 효과에 비해 비중이 높지 않은 효과들이지만 PVP는 흑마법사나 전사, 암사를 상대할 때 좋고 PVE에서 공포, 수면 기술은 생각보다 많이 다루기 때문에 두 컨텐츠 다 나쁘진 않습니다. 특정 상황에서만 좋은 기술이에요. 언데드도 생활 능력이 없지만 부가 능력이 두 개입니다. 우선 암흑 저항력입니다. 고흑, 암사, 부주기 싫어해요. 마지막으로 저승의 손길입니다. 어떤 직업이든 밥값을 하는 기술이에요. 전체적인 피해량 중 나쁘지 않은 비중을 보여줍니다. 그러니 인간처럼 원하는 직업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와, 피 2000 남았다 하셨을 때 이게 다 저승의 손길 덕분이야 라고 할 수 있는 종특이죠. 실바나스님 만세! 언데드를 정리하자면 마지막으로 트롤입니다. 트롤의 사용 기술은 광폭화입니다. 이게 좀 정신나간 게 다른 종족들처럼 레벨 비례 수치가 아니라 1부터 만렙까지 10% 고정이에요. 캐스터들에게 특히 좋고 딜러들에겐 대부분 좋습니다. 버티는 탱커나 유지력이 중요한 힐러는 보조 능력치가 올라가는 다른 종족들이 좀 더 좋다고 하네요. 하지만 광폭화를 킨 탱커나 힐러도 피해량이 굉장히 잘 나와서 놀랐습니다. 역시 태초의 생명체 나이트엘프의 조사. 트롤도 생활 능력이 없지만 부가 능력이 무려 3개입니다. 우선 부두춤인데요. 특정 PVE에서만 좋고 이속 감속기가 난무하는 PVP에서 보통 정도입니다. 좋은 게 아니라 보통인 이유는 저처럼 PVP를 더럽게 못하지 않은 이상 이속 감속기는 끝나기 전에 항상 감아요. 없애진 못하고 겨우 감소지만 별로인 것 같긴 해도 자원 소모를 더 잦게 만들고 징벌성기사 마냥 이속 감속기에 쿨 타임이 붙은 직업들에겐 굉장히 좋죠. 그러니 보통입니다. 아, 춤이 있었네요. 매우 좋은 능력입니다. 다음은 야수사냥 전문화입니다. 만렙 되면 없는 능력이죠. 야수가 많은 곳에서 레벨업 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마지막으로 재생력입니다. 전투가 끝난 뒤엔 음식을 먹으면 그만이지만 중요한 건 전투 중에도 회복합니다. 역시 트롤! 하지만 회복량이 체감이 안 됩니다. 무엇? 그래도 쌓아놓고 보면 꽤 돼요. PVP나 PVE나 체력이 1이라도 중요한 곳에선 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트롤을 정리하자면 여기까지가 2부였습니다. 생활 능력은 어디다 팔아먹었는지 전부 전투민족이네요. 오크를 제외한 두 종족은 컨셉에 충실하긴 한데 효율적이지 못한 면이 있었습니다. 다음엔 얼라이언스 마무리인 3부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보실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그랬듯이 다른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에이슈 팔라마 노래니 안녕히.